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일 번 퍼스트 유저와 바깥쪽 구 번 가나파워 두 마리가 출발 빨랐습니다. 사 번 라운더 코브라 그 뒤 삼 위, 안쪽에 이 번 나이스타임과 바깥쪽 팔 번 마파람까지 이렇게 앞서 있는 여섯 마리의 말들입니다. 일마신차로 선두 지키고 있는 구 번 가나파워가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사 번 라운더 코브라 이 위, 안쪽 일 번 퍼스트 유저, 그리고 바깥쪽에 팔 번 마파람, 그 뒤를 쫓는 중위권의 이 번 나이스타임과 외곽으로 도는 십 번 세상 앞으로, 그리고 그 뒤에서 육 번 문더스트, 최하위권의 오 번 한강지존이 아홉 마리 그 뒤쪽에서 홀로 쳐져 있는 모습입니다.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, 사 코너에서 직선주로로 향하고 있습니다. 구 번 가나파워와 사 번 라운더 코브라, 그리고 팔 번 마파람, 안쪽에 일 번 퍼스트 유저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구 번 가나파워 바깥쪽 선두로 올라서는 사 번 라운더 코브라입니다. 안쪽 구 번 가나파워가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, 바깥쪽 사 번 라운더 코브라와 그 한가운데 일 번 퍼스트 유저까지 가세하면서 이렇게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 구 번 가나파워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에서 만만치 않은 네 마리의 말들, 그중에서 이 번 나이스타임이 막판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번 나이스타임 역전, 바깥쪽 팔 번 마파람, 안쪽에 구 번 가나파워까지 이 번, 팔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